갔다 올게.
아, 이 시간에 꼭 가야 되는 거야?
금방 올게.
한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남편이라면 누구나 퇴근하고 따뜻한 밥 한 끼와 쾌적한 집안 환경을 바랄 것입니다. 하지만 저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었죠. 예쁘고 애교 많고 겉모습은 완벽했지만 씀씀이가 헤픈 아내 때문에 전 고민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열 살이나 차이가 나는 아내가 아직 철이 없어서 그럴 거라 이해하고 넘어가려 했죠. 아니, 어디야? 왜 안 와?
남편, 나랑 이 차 가자. 너 집 앞이니까 빨리 데려와. 내 사랑, 하나뿐인 내 끝사랑. 당신은 딱 내 사랑, 하나뿐인 내 끝사랑. 당신은 딱 내 사랑, 영원히 그대 곁에 있을게. 아, 진짜 안 올라와. 안 올라와.
아니, 대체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?
뭐야? 소름이 노땅들만 온 말투냐? 에이씨, 요즘 개판이네.
들어가.
올라가. 어? 오빠! 어? 오빠! 어? 오빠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 어? 여보세요? 문 열어보세요.
여보세요.
이분이 어디 가냐? 어, 오빠랑 뜨밤 보내기로 했잖아.
아니, 지금 가정 있는 유부녀한테 뭐 하는 겁니까, 이거?
아? 사유리가 남편이 있어? 나는 그럼 기둥서방이겠네. <laughs>
야, 너 거기 어디야?
살려주세요. 아, 살려줘.
제가 이렇게 아내에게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사는 이유는 저는 재혼이고 아내는 초혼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제가 먼저 이해하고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
오빠, 내일 어머니 오실 거야.
뭐?
내가 오시라고 했어. 한 달 정도 푹 쉬면서 놀다 가시라고.
아, 한 달씩이나? 갑자기 왜?
그냥 뭐 어머니 민우 보고 싶어 하시잖아. 올라오시면 민우랑 셋이 놀이동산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하려고.
어, 그러니까 갑자기 왜 그러냐고.
음, 여보. 사랑하는 아내한테 화내지 말라고.
아내는 이렇게 병 주고 약 주고 밀당을 자유자재로 하면서 저를 꼼짝도 못하게 만들었죠. 지방에서 혼자 외롭게 사시는 어머니를 초대했다는 사실이 너무 고맙고 기특했습니다.
아니, 꼬라지 하고는. 예. 너 옷이 왜 그래?
왜요? 친구 좀 만나고 오려고요.
이 시간에 그렇게 입고?
네.
야, 쟤 저러고 나간댄다.
어머니, 요즘은 서울에선 다 이러고 다녀요.
뭐라고? 기가 막혀서. 아니, 너는 어, 네 마누라가 저러고 다니는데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?
저하고 열 살 차이 나는 사람이에요. 친구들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혼자 애 키우느라 얼마나 놀고 싶겠어요. 그 정도는 이해하고 살아야죠. 아, 게다가 전 재혼이고 저 사람은 초혼이잖아요.
아이고, 마음도 넓으세요. 네가 이러니까 쟤가 저러고 다니는 거야.
엄마, 저 괜찮습니다. 우리 부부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.
아이고, 참. 우리 그래도 그렇지. 아이고, 참나.
모른 척 하세요, 엄마.
아유, 무슨 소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뭐야. 아니, 아유, 깜짝이야. 야! 아니, 얘가 몇 시야, 지금? 아유, 어머. 아유, 술 냄새, 아이고, 술 냄새. 너 술 마셨어?
신경 끄세요. 남의 술 마시든 말든 뭔 상관을 해?
아이고, 참. 갈수록 가관이다. 어? 쌤이한테 하는 소리야?
그만해, 당신!
보기 싫으면 나가시던가. 뭐 남의 집에 와서 난리야?
당신 지금 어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, 이게?
니한테나 어머니지. 우리 엄마는 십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?
들어가자, 이리 와.
나.
아이고, 아이고.
아우, 나 알아!
아이고, 세상에, 아이고, 참, 꼬라지하고. 아이고.
어머니, 저 왔어요.
아빠!
음.
사부님 왔어요? 어? 맛있는 거 사왔네?
어머니도 부를게. 어머니! 어머니!
할머니 가셨어요.
뭐? 이게 무슨 소리야?
어머니? 내려가신 것 같아.
아니, 언제? 나한테 그런 말씀 없으셨는데.
갑자기 뭐 일이 생기셨나 보지. 집에 오니까 없던데? 오빠, 우리 영화 보면서 맥주 한잔 할까? 내가 안주 만들어줄게.
야! 넌 어머니가 어디 가셨는지 모르는데 그딴 소리가 나오니?
아, 좀 오버하지 좀 마.
아, 진짜 내가 미친놈이지. 어머니 대체 어디 가신 거예요? 전화 좀 받으세요, 제발 좀. 집도 팔고 올라오신 어머니의 행방을 알 수 없는 저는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. 하...
이 년도 안 되는 짧은 결혼 생활 끝에 이혼했던 전처에게서 오랜만에 전화가 걸려왔고 어머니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여보세요?
나야. 어머니 지금 나랑 있어. 당신 걱정할까봐 전화했어.
아니, 뭐? 아니, 우리 어머니가 왜 니네 집에 가 있어?
많이 힘들어하셔. 잠깐 이쪽으로 올래?
어, 그래. 내가 바로 갈게. 이런 일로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. 미안해.
그러게. 당신이 전화 받아줘서 다행이야. 어머님은 당신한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걱정할 것 같아서 연락을 안 할 수가 없었어.
당신한테 갈 줄은 정말 몰랐네. 생각도 못했어. 내가 미안하다.
어머님이 많이 놀라신 것 같더라. 난 운동 좀 하고 올 테니까 당신이 어머님 좀 안심시켜드려.
그래, 내가 정말 미안하다.
근데
응?
내가 이런 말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도 당신한테 말해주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.
뭔데?
민우 엄마 남자 있는 거 알아?
뭐? 설마 말도 안 돼.
거봐. 또 아무것도 모르고 저러고 살지.
그 사람이 어려서 많이 놀러 다니긴 해도 에이, 설마 애 엄마인데 에이, 그럴 리가 없지.
당신은 에스엔에스 안 하잖아. 이거 봐봐. 아예 처녀 행세하면서 남자들 만나고 다니는 거. 어린 사람이라도 무조건 이해하고 참고 살지 마. 할 말은 해야지. 나하고는 그렇게 끝났지만 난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어.
그래, 너한테 그렇게 상처만 주고 헤어졌는데 미안해서라도 잘 살아야지. 근데 나 벌 받나 봐. 후, 행복하지가 않네.
뭐래, 그런 말이 어딨어.
일어나자. 엄마 보러 가야지.
응.
엄마. 어? 엄마, 발 왜 이래요? 아니, 어쩌다 이런 거예요? 넘어졌어요? 이쪽으로 앉으세요. 병원은 다녀오셨어요? 하, 참. 아, 그러니까 왜 아무런 말도 없이 갑자기 집을 나가고 그래요? 아니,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한테 말씀을 하시지. 아, 여길 오시면 어떡해요.
서울에 아는 사람이 있어야지. 혜진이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사방님 왔어요? 어? 맛있는 거 사왔네?
엄마, 그 발 혹시 그 사람이 그런 거예요?
아니야. 그냥 실수로 조금 다쳤어.
그러니까 어쩌다가 그러신 거냐고요.
사실은
아씨. 어머니, 무슨 음식 쓰레기 드세요? 이게 뭔 시체 썩는 냄새가 나요.
청국장 좀 끓였다.
기가 막혀. 지금 우리 민우 선생님 들어오시는데 누구 개망신 시킬 일 있어요?
다 먹어간다.
됐고요. 지금 당장 갖다 버리고 창문 열어서 다 환기시키세요.
아니, 이 멀쩡한 걸 왜 갖다 버려?
노인네가 귀가 먹었나? 빨리 갖다 버리라고요!
안 돼! 어머! 아! 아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우, 뜨거워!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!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유, 뜨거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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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난 괜찮아. 니들만 잘 살면 난 그거 이상 바라는 거 없어.
어머니, 나랑 같이 가요. 얼른 일어나세요.
아니, 난 괜찮아. 그냥 니들끼리 가서 잘 살아. 아니, 이러다가 너 혹시 또 이혼하게 되면 네 회사 사람들을 어떻게 봐?
그걸 왜 엄마가 걱정을 하세요? 그깟 이혼이요? 두 번, 세 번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나 아무렇지도 않아.